시작하기에 앞서 이 리뷰는 칠십칠 시간의 일 회차 플레이를 마치고 미친 불의 왕 엔딩을 본 기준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엘든링 출시된 지 벌써 한 달이 넘었습니다. 리뷰를 하기엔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한데 그래서 다른 분들의 반응까지 흡수한 뒤에 거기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엘든링은 잘 만든 게임이 맞습니다. 대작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픈 필드라는 커다란 변화도 꽤나 성공시켰고 그러면서 동시에 본인들의 확고한 스타일도 잘 지켜냈죠. 솔직히 말해서 게임성 자체에 태클을 걸 곳이 안 보여서 내가 이 리뷰를 한다고 저질러 놓은 게 후회가 됐을 정도예요. 남들하고 똑같은 얘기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이 뒤의 내용에선 굉장히 주관적으로 불만이 아닌 아쉬움을 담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게임의 단점은 딱 하나, 난이도입니다. 바로 첫 부분부터 여러분들은 의아하실 수도 있겠는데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은 원래부터 어려움을 상징하고 있고 엘든링에 넘어와 오픈 필드라는 장점을 활용해서 좋은 무기, 좋은 아이템을 쉽게 얻을 수 있도록 배치해줬다. 아이템을 활용하기만 한다면 엘든링은 오히려 쉬운 게임이 된다. 맞는 말입니다. 제작 가능한 아이템, 영체, 쉽게 없는 좋은 무기와 전회, 발매 초기 근딜 혐오라고 부를 정도로 플레이가 편해지는 마법 시스템까지. 소울류 게임에서 이 정도로 쉽게 플레이를 해도 괜찮나 싶고 하다못해 그렇게 깨면 전국 인정협회에서 인정을 안 해준다 라는 말을 할 정도인데요. 하지만 좀 더 깊숙이 얘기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대본을 적고 있는 사월 이일 기준으로 원탁에 도달한 사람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사실상 모든 통계에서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게임을 사놓고 잠깐 켜보기만 했거나 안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원탁부터 고드릭 이후의 플레이까지 이십 퍼센트의 사람이 증발합니다. 맞아요. 이건 사실 뉴비 입문에 관한 내용이에요. 먼저 이 얘기가 단순히 프롬이 뉴비를 배려하지 않았다거나 너무 어렵기만 하다는 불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매운 음식을 전문으로 하는 음식점에 맵기 난이도가 일부터 오까지 있는데 새로운 손님을 유혹하기 위해서 영 단계를 넣어놓은 느낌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것도 매운 겁니다. 이게 아이템을 여러 개 만들어 놓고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게 해둔 게, 아, 이거 이렇게 만들면 어렵고 재밌을 것 같은데 못 깨는 사람이 있으면 어쩌지? 하고선 영체 하나 지어준 것 같다고 해야 하나? 약간 매운 떡볶이에 쿨피스 넣어준 기분이란 말이죠. 배려는 하고 싶은데 아이덴티티는 못 버리겠고 그걸 증명하는 게 아까 초반에 그만둔 유저의 퍼센테이지고요. 솔직히 저는 이 정도 오픈의 장을 펼쳐놨으면은 이것보다 더 정교하고 악랄하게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유저 친화적 배려가 아닌 맛있게 매운맛으로 끌어들이게요. 어떻게든 사람들과 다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저도 프롬 게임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 이상 얘기를 하게 되면은 억까가 될 것 같아서 사실 더 이상 할 말은 없습니다. 출시 초반엔 평론가와 유저들 평가가 극심하게 갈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온 자잘한 패치들과 길게 즐겨본 유저들의 재평가가 생기면서 십 점 만점에 구 점대를 왔다 갔다 하는 잘 만든 게임은 사실인 듯합니다. 그건 뭐 제 평가도 마찬가지고요.